군입대를 앞둔 청년을 만났습니다. 얼굴에서 걱정과 근심이 가득 느껴집니다. 이 청년은 제가 만난 사람들 중 가장 목표가 뚜렷하고 그에 대한 준비를 철저히 한 사람입니다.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는 일에 미숙한 저와 달라 이해가 되지 않기도 또 대단하다 느끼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자신의 길을 충실하게 걸어가는 이 형제에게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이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뭔가 아쉽네요.
뭐가요?
전사님과 함께하는 청년부를 기대했었는데 제가 함께하지 못한 것 같아요.
아, 그러게. 지금까지 중고등부 같이 했으니까요. 재밌었죠, 뭐.
걱정과 근심, 불안 등의 감정들은 우리 인생이 불확실하기 때문에 생긴다고 합니다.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인간이기에 당연하게 느끼는 감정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불확실성을 조금이라도 극복해보고자 나름의 대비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대비만으로 우리의 불확실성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깊은 미궁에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린 초월적인 무언가에 기대게 됩니다. 이는 다분히 그 초월적인 대상에 대한 믿음보다 그 대상이 해결하고 보여줄 나의 미래에 대한 욕망이 우선됩니다. 마치 램프의 요정 지니처럼 그저 나의 기대, 소망을 이루어줄 도구에 불과합니다.
휴가를 많이 나올 수 있으려나
<laughs> 벌써부터.
공군이긴 한데.
예수를 따라 나섰던 제자들이 그러했습니다. 예수가 보여주는 놀라운 기적들은 제자들로 하여금 믿음을 갖게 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그들의 깊은 마음 속에 있던 한 가지 소망을 끌어올렸습니다. 바로 이스라엘의 회복입니다. 나아가 그 회복의 날에 자신들이 앉게 될 영광의 자리도 꿈꾸었습니다.
자신들의 힘과 능력으로는 엄두도 내지 못했던 소망이었지만 저 예수라면 이를 이루고도 남을 인물이라 믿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 믿음과 소망은 예수의 십자가 죽음과 함께 처참히 무너지고 짓밟히게 됩니다. 다신 그런 소망을 꿈꾸지 못할 만큼 모든 희망이 사라지고 맙니다. 그들은 다시 예전처럼, 아니 보다 더한 처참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부활하신 예수가 그들에게 찾아와 믿음의 근거를 보여주셨지만 무너진 그들의 소망은 회복 가능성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저 하루하루 살기 위해 발버둥 치지만 이마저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는 다시 한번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처음 만나셨을 때처럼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자신에 대한 믿음을 갖게 하시며 그들에게 새로운 소망을 갖게 하십니다. 밤새 애를 써도 잡히지 않던 물고기를 너무나도 쉽게 잡아주시고 많은 노력과 수고로 살아가는 제자들에게 상을 차려주십니다. 이를 통해 제자들이 누굴 바라보고 의지해야 할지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의 놀라운 능력은 우리의 소망과 그에 대한 수고와 노력이 부질없고 보잘것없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그 수고와 노력을 무시하지 않으십니다. 상을 차려주시며 우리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십니다. 이날 만난 청년과는 함께 사진을 찍으러 다녔습니다. 동네 이곳저곳을 거닐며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어 봅니다. 매번 혼자 사진과 영상을 찍다 이렇게 같이 다녀보니 새롭습니다. 또 같은 곳에 있으면서도 서로가 주목하는 바가 다름이 재미있습니다. 어쩌면 이처럼 우리 모두는 바라보고 기대하며 소망하는 바가 다를지 모릅니다. 각자의 삶의 자리에선 더욱 극명하게 갈라지겠죠. 그러나 우리가 주님 주신 한 소망 안에 만나게 되었음을 잊지 않습니다. 함께 예배와 교제를 나누는 건 우리가 한 소망 안에 있기 때문이라 믿습니다. 가끔씩 저에게 다른 교회와 사역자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 교회는 이렇다더라, 이게 좋더라 하시며 말이죠. 그때마다 애써 웃음 지으며 그렇군요 하고 넘기지만 솔직히 기분이 좋진 않습니다. 그 비교가 자존심을 상하게 하기도 하지만 우리 공동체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 없다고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하긴 강원도가 아니다. 아니야.
지금 전도사님 무시하는 거야? 전도사님 얼마나 어리광스럽고 그래도 전도사님 무시하는 거 아니야, 임마.
너가 나 무시하는 거지.
<laughs>
하나님 나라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 있기 때문에 저는 힘이 납니다. 아무런 문제도 없고 만사형통한 건 아니지만 그 소망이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기대, 소망, 욕심도 분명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무너짐에 흔들리지 않기를 기도하며 주의합니다. 저의 소망은 무너져도 하나님 나라는 무너지지 않음을 믿으며 살아갑니다. 또한 그 소망 안에 함께 부름받은 우리가 있기에 기쁨과 감사가 제 안에 있습니다. 나의 기대와 소망으로 처절하게 살아가는 우리에게 예수는 하나님의 소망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우리의 불안과 걱정, 근심이 그 소망 안에 해소되고 우리의 수고와 노력을 넘어 일하시는 주님을 보게 됩니다. 믿음과 소망은 함께 가야 합니다. 예수에 대한 믿음은 있지만 나의 기대와 소망으로 그 예수를 따른다면 우린 제자들처럼 자신의 소망이 무너질 때 예수를 버리고 도망칠지 모릅니다. 자기 소망에 갇혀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보지 못하는 자의 믿음은 반쪽일 뿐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예수에 대한 것이라면 소망 또한 그 예수를 향해야 합니다. 예수께서 주신 믿음의 근거는 나의 소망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 그가 이루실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게 하는 힘이 되어야 합니다.
특별 출연 세 분이 계시는데 지금 복장을 좀 바꾸고 있거든요. 지금 환복을 하고 있는데.
내려와서 저희 서고를 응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군복도 입었는데 동윤이가 서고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앞으로 정서고 훈련병이 입대할 수 있도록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서고 훈련병 엎드려 뻗쳐!
뭐라고 하나 뭐라고?
하나, 둘, 다녀오겠습니다. 하나, 둘, 훈련병 목소리가 그밖에 안 되니까 다시 하나, 다녀오겠습니다.
잘. 잘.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너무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셔서 어떻게 몸둘 바를 모르겠는데 조심히 잘 다 건강하게 다녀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뭐 비록 부족한 점이 많지만은 많이 좋게 봐주셔서 너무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감사했습니다.